Itu ada beberapa jenis. Oh, semgetang. beberapa jenis. 종류가 있다고. 오. 한국에서 주로 어, 아다 삼계탕 비아사. 아다 삼계탕 아발론. 아발론? 삼계탕 apa lagi ya? Uh, ya, itu tergantung bahannya ya. Mm -hmm. Tapi kalau Tapi ini bukan warna, Oh, bukan warna sih. Kalau ini warnanya beda ya? Katanya warnanya berbeda. Terus oh, ayamnya berwarna juga. Wow. Ah, itu sih beda kayaknya. Itu beda. Oh, kan? itu beda. Itu nah. ke 다르네. 아. 진짜. 레스토랑 이름이 뭐래? 모두. 모두? Yeah, 모두 한국, 아, 한국 한국어로 돼 있네. 아, 진짜? 궁금해요. 자, 우리 찾아보자 이제. 와, 미쳤네요. 어, 어떡하지? 이게 지금 웨이팅 웨이팅 리스트야, 이게? 와, 미쳤다. 야, 쓸탈까나 이냐 야, 이거 너무 긴데, 줄? 지금 요 길, 줄 보이시나요? 여기가 11시부터 3시까지 운영하고, 3시부터 4시까지 브릭타임이고, 4시부터 11시까지. 와, 와, 우리나라 한국 삼계탕의 인기가 이 정도라니. 와, 와, 대박이다, 진짜. 와, 정말. 와, 국뽕이 차오르네요, 진짜. 삼계탕. 모두 삼계탕 보이시나요? 우리나라의 삼계탕의 인기가 이 정도입니다. 여기가 이제 레스토랑 앞이네. 와, 레스토랑이 이렇게 생겼네요. 보이시나요? 와, 와, 어떻게 기다리지? 와, 진짜 기다리. 어, 와 두부 젤라또도 있네. 어, 어, 어. 저 사장님 여쭤볼 게 있는데 여기서 먹으려면 줄을 저기서 서야 돼요? 저 뒤에서요? 네? 그 줄이 끝났어요. 줄이 끝났다고요? 네, 너무 많이 대기가 있어서. 아그럼 아예 못 먹는 거예요? 네. 어, 그 옆에... 와 대박이네요. 5시 40분에 끝났어요. 아 진짜요? 아 그럼 그 다음부터는 아예 못 먹는 거예요? 아. 멀리. 멀리. 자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바로 다음 날 다시 왔습니다. <laughs> 진짜. 네, 옷이 다르죠. 어제는 일요일이었고 오늘은 월요일이에요. 스니인간 할인 아, 어, 이제 평일이어 가지고 진짜 <목소리> 반빵을 <폭이> 내려. 진짜 볼래? 내려야겠다. 포기라 났다. <일어났다>. 이제 <목소리> 그 삼계탕 하나 먹어 보겠다고 진짜. 와, 바로 다음 날 이제 점심때 저번에 사장님이신지 뭐 매니저님이신지 모르겠지만 10시 반에 오라고 하셔 가지고 아 근데 사실 지금 늦었어요. 지금 딱 12시거든요. 점심 12시인데 와, 줄 엄청 길것 같은데. <목소리> 딱그냐안으냐 <그냥, 그냥> 반장이야. 와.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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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목소리> 맞아. 와, 벌써 줄이 어, 엄청 긴것 같은데? 아, 큰일 났네. 아, 오늘은 그나마 줄이 그냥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와, 점심시간에도, 평일 점심시간에도 이렇게 사람이 많습니다. 버너표 이제 뽑아야 되는 것 같아요. 예. 네. 버너표 뽑고 기다려야 되는 것 같습니다. Wow. Ya, yeah. kita so... yeah, harus nunggu dulu. Wow. Kayaknya harus tulis, ya. Ayang, harus tulis, kayaknya ya. What? Ditulis, oh, udah, uh, udah disuruh. Iya, kita Oke, alat Ya, Bu, oke, oke. Oke, oke. 와, 두시간을 기다렸는데. 와, 괜찮겠어? 두시간 2잠. 뭐잠 잠두, 2잠두 왔는데. 와. 아아게 아니, 뭐먹오 마카 스케치 어, 느끼게... 어, s u 아 a 야 아, 어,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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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와. 이 정도일 수야. 와, 그러니까 저기 지금 탭으로 해 가지고 이제 그 대기표를 아 대기 그 명단에다가 이름을 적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왓 p 이제 넘버로 예, 메시지를 보내준다고 하더라고요. 차리가 오면은. 와 진짜 이게 보니까 싱가폴에 싱가폴에 먼저 있었더라고요. 싱가폴에다가 먼저 차리고 요번에 이제 말레이시아에다가 차린 것 같은데 이제 주인이 한국 사람인지 싱가폴 사람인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대단하시네요 진짜. 얘기 어제도. 그 이니 또칸아 싱가포르 바로 1월에 마렌. 냐 1월이나 2월에 싱가포르 열었는데 올해 지금 뭐야? 11월이잖아. 와, 11월에 바로 여기다가 이제 이호점을 그 낸것 같은데. 네. 오, 대단하시네. 어 맞아, 맞아. 2시간 아, 기다리자. 아. <laughs> Gak bisa, kok udah Gak bisa melewatkan ini. Lagi, lagi ya, harus kita harus makan. Oke, makan Dio, cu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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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통 한방 삼계탕, 얼큰 삼계탕, 뷰티콜라겐 삼계탕, 흑임자 삼계탕, 들깨 삼계탕 이렇게 있는데. 아, 예, 이렇게요. Oh, yeah, yeah. 아, 이번는 얼큰 삼계탕. 네. 얼큰 삼계탕이랑 나는 흑임자 한번 먹어봐야겠다. 좀안 먹어본 거 먹어봐야겠어. 좀 특이한 거. 이건 들깨. 들깨 뚜까야 미지 비지, 미지 뭐가뭐가 스파이시 허벌 삼계탕. 블랙스 섬에 자 삼계탕 왔습니다 와 이게 아까 제가 시킨 그 흑임자 흑임자 삼계탕인데 와 진짜 흑임자가 완전 걸쭉하게 들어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인삼이 이렇게 보이는데 와 인삼도 되게 너 좋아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반찬 이렇게 간단하게 정갈하게 나와요 샐러드가 있고 이게 깍두기 있고 소금이랑 이제 매운 소스랑 밥 밥도 적당하게 있네요. 요거는 그 리필이 가능하대요. 그래서 이제 얼마든지 마음껏 마음껏 <laughs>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깍두기도 맛있게 보이네. 얼큰삼계탕. 와, 오. 한국에도 이런 게 있나요? 저는 아직 못 봐가지고. 아? 어? 어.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가 있는 게 와, 아퍼. ini yang kita masukan ini Bella dua perutnya <laughs> Bella dua Nih. Okay, in the... ini di dalamnya kan udah ada ini ya ketan ya uh. oh, ini keluarin semua keluarin semua biar jadi bubur biar jadi bubur kayak gini, lalu makan daging dulu dengan garam atau saus ini, lalu kalau udah habis 아야 막다 무거우리겠죠? 알아요? 와 이거 흑임자 와 제대로네. 이거 뭐지 이거 처음 먹는데? 아, 궁금해요. 궁금하지? 나도 궁금해. 어때요 여보? 여보, 이니 못뭐 가네 그냥. 예. 아, 연기하는 거 아니야 진짜로. 너무 맛있어. 진짜? 완전 건강하고 진하고 담백하고 영양 영양가가 가득한 그런 말있잖아 진짜 제대로 된 그런 국물! 와 영양가 제대로 거든 이거 진짜 이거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고기! 고기도 먹을 먹어볼게 이거 소금 딱 찍어 네. 딱 찍어가지고 진짜 <놀람> 맛요 고기도 부들부들해 눈부릇 눈부릇 눈부 아, 이거 한쪽을. 이거, 이거, 이거. 그거 먼저 무릎 위에다가 깔고 흰옷 신거 조심하고 저 양념 튀지 않게 저거 그냥. 네. 응. 천천히, 천천히 이게 게 셀룰로. 레라 2와 푸릇냐 뜬아야 중간 어. 아, 레벨 2와 안에 브라스 카탄 어, 국화, 국화. 어때? 어 uh, uh, 아, 진짜? 맛아 well, oh, 진짜? 근데 좀 약간 rasa ini loh. 상데히 매달스 같진짜아 진짜? 어때? 맛있어? 어, 진짜 맛있어. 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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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오, 진짜. 진짜 어 액팅 아니고 진짜로 진짜로. 진짜 맛있어? 어, 진짜로. 어, 진짜로. 오. 나 씨. 근데 k a 어 a u yang kalau b i a 아 a n y a k a 어. pengen cabai juga kan oh. yang pedas ini juga cocok sih aku. oh berarti gak usah tanpa cabe ya gak usah jadi Pas, ya? kayak rasa sehat tapi ada rasa cabai gitu oh. enggak sih kita coba makan dagingnya lembut oh. hmm. hmm. lembut kan oh okay. ya tadi ada gasing gak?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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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 먹어봐. 그치, 물이야, 물이. 어때? 어. 아, 요거는 별로 안 좋아. 제 아내는 이거, 흑임자 별로 안 좋다네요. 아예, 와, 진짜 끝내준다. 겉절이요, 겉절이요. 야, 채 요것도. 음, 이거 어때요? 맛있어? 진짜 음... 맛있어 이거 소스 안 매워? 안 매워? 이거 맛있어 맛있어? 어? 진짜? 그럼 먹어봐야겠다 여기서. 이게 삼계탕이 스테미너 <laughs> 이 스테미너에 좋아 여자도 먹으면 좋을 것 같으니까 여보 많이 먹고 아트기 아트기 가트기 아트진 디젤라미진이 되게 럭셔리다 럭셔리 여보 많이 먹고 파워! 힘! <laughs> 우리 하루 세 하단 어. 우리 아프면 안 되니까 이제 맛있게 많이 먹고 힘내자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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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다안 먹었는데요 이제 제 아내가 다이어트 하고 나서 좀 위가 줄었는지 이제 많이 못 먹어요 이제. 예전에는 진짜 엄청 잘 먹었잖아요 엄청 많이 먹었잖아요 어 근데 요즘에는 많이 이제 못 먹어요 그래서 제가 좀 예, 도와주고 있고 부들이 <laughs> 먹는 거 제가 도와주고 있고 자 이제 저는 고기도 이제 다 먹어서 국물이랑, 야, 찹쌀. 같이 먹으면 이제 끝입니다. 어, 너무 맛있네요, 진짜. 오. 아, 너무 좋다, 진짜. 인삼 먹는가? 와. 인삼이 좀 약간, 네, 예, 씁쓸하더라고요. 약간, 약간, 씁쓸 맛이 좀 나더라고요, 달달한 그런 이제 인삼 맛이 아니라. 그래서 아마 조금, 예. 어, 미노고야, 이제 어, 컴퓨터 컴자터 컴퓨터 물이터 같이 먹어. 어. 터 컴퓨터 컴퓨터 어어때 컴퓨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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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퓨 오케 퓨터 컴퓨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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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ru mau baru juga terasa. Oh. Oke, tebulo boyo. Wah, ini satu ekor ini gila sih. Emang di Indonesia nggak ada yang makan seekor semua kayak gini. Enggak ya, lah saya. Ah, so. Seekor itu bisa berdua atau bertiga makannya. Oh. Tapi tergantung sih. Oh. Uh, ukuran satu ekornya yang kecil atau yang sedang atau yang besar tergantung ukuran juga sebenarnya. Tapi ini lumayan besar. <silence> mau meledak perut aku. Gila sih kalau yang habis ini bisa satu ekor ini. <silence> ini udah biasa, satu ekor semua. <silence> ya? Kalau orang aku kalau udah habisin. Oh. Aku hampir nggak sanggup Mas. apa-apa, pernah makan uh. yang sampai benar-benar satu ekor sendiri nah. tuh pernah. Iya, kayaknya di Indonesia nggak pernah lihat deh gak yang makan seekor kayak gini. Bagian dada atau bagian paha. Betul. apa-apa. Gitu nah. Yang penting kamu udah cobain. Tapi rasanya enak ya. 인먹생양보스미나양제 에, 어. <laughs> 어, 밤, 다 먹어 s e m u 오케이, 오케이. 나 뭐야 이게? 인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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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건강한 거 새하. 아. 건강한 거 이거 먹어야 돼. <laughs> 고기 먹지 말고 이걸 먹어. 고기는 어, 어, 너무 배고, 배 터질 것 같으면 남기고. 이 okay. 어. <목소리> 자, 오케이. <okay>. 도전. 챌린지. <목소리> 딴딴한 야양 머닝 마티사즈야 쓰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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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도> 자 <못해> 아내가 깜짝 놀랐네요 일단은 처음에 가라가라 이니 아빠 에코르냐 그대 닭이야 아, 그대 스 에코르스 모아 스루두 스루두와 가냐 가라가라 긴생 인상 때문에 아, 충격 먹었네요 깜짝 놀랐는짜 후계탕 먹고 충격 받은 <목소리도 못해> 인도네시아 아내입니다 <목소리도 못해> <laughs> 어, 먹었네? 우다 먹었, 우다 달랐냐물렁물렁 <laughs> 아직 못 삼켰어. 천천히, <laughs> 천천히 먹고 삼켜요. 아니, 우리 진짜 식사. 쓰지, 쓰지. 빠이냐? 괜찮아, 괜찮아. <laughs> 이제 브릭타임 다 돼가는데, 브릭타임 다 돼가니까 이제 비어, 비으네요, 이제. 어, 하긴, 이제 줄을 막아버렸으니까. 브릭타임 때는 진짜 널널하네요. 아. 어. 어. 저는 완밥했습니다. 맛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 요거 먹고 두부 젤라또라고 또 이제 디저트가 있더라고요. 두부로 만든 아이스크림인 것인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와서 두부 젤라또. 네, 요거를 이제 또 먹어야 된다고 하네요. 우리 먹을 수 있겠어? 오케이 먹을 수 있어요? 어.

모르겠다. 아, 정확히 뭔지 모르겠네, 이 뭐지? 이게 뭐죠? <laughs> 어. 어. 나도 한번 봐보, 고 어. 어, 봐보자. 왜냐면은 종류가 많아. 제류가 많아 아 종류가 엄청 많은데요? 맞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개나 있네. 맞아. 오, 아, 여기, 여기, 여기. 진짜? 어, 허, 허. 어 요거... Coba oh, rasa apa? Oh, mau apa? Pulla ya? Mau best seller, best seller. Ah, rasa. Best seller aja. Okay. <laughs> mau testing coba yang yeah. mana? Coba. Tua oh. juga apa apa hanya oh, mungkin kayaknya. Tombek Boleh coba dulu. Ini <laughs> best seller-nya yang mana? Ini uh, so, best seller. Best -seller. In Singapore people like this one. Uh -huh. Oh, boleh <laughs> <Bully> coba ini. <laughs> ya. <Yeah. laughs> t h 이거 괜찮아요. 그래? 성류 괜찮아? 어, 괜찮아요. 이거 단백질. 이거 고단백질 두부. 어. 이걸 만든 거래. 어, 두부. 어, 지루. 지루. 러 몰래 초밥 마차? <laughs> Thank you. Yeah. 마차. 어때요? 요뭐 어때요? 나는 이거. 이거? 어 고단백질 두부. 생기요? 야, 어, <laughs> yeah. 어 고단백질 아, 두부, 비건 하이 프로틴 소고 사도 마뭐 양이니? 성님? 아 이거. 야, 코메론이 하나. 헤라냐? 신기하다. Yeah, 신기하다. <laughs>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다. <laughs> 이런 것도 파는구나. 아, 이거 스낵 같은데 스낵? 아나그러니니까나이 oh. oh. 아, 오 oh. 아, 역시 대한민국 정말 대박입니다 진짜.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아, 남아로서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될것 같습니다 진짜. <목소리도> 아. 받았네. 야 <목소리도> <목소리도> 어, 나는 하이 <high> 프로틴. <목소리도> 오늘 성류. 한글 안에 <laughs> 두부젤라또인데요. 진짜 두부맛 나더라고요, 진짜. 근데 맛있어요. 두부맛 나는 아이스크림 진짜 저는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데 끝내주네, 진짜. 여보도 맛있지? 맛있어요. <목소리> <목소리> 맛있어 진짜. 오! 거의 다 먹었네. <laughs> 맛있구나. 렐레만 <목소리> 디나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먹을게. 어, 아무튼, 어, 빨리 먹겠습니다. <목소리> 여보, 배불러요?

Uh, jadi rasa penasaran udah udah terbayar kan terbayar kan oke <laughs> oke okay, oke okay, okay. tapi menurut aku walaupun nunggu dua jam menurut aku worth it sih uh, enak terus sayur yang tadi saladnya enak sausnya juga enak enak semua sih tadi semuanya sama enak sama sampai habis kan ada oh. Uh, buahnya gitu kan? banyak mau 뭐 그래도. 진짜 거의 sih 먹었던데. itu mau kusuh deh uh, sama ini es krim ini juga enak uh, uh, <laughs> Akhirnya itu baru kerasa ada rasa dugunya Ya, ya, ya oh, baca-baca terus terang. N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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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ta makan-makan enak hari ini ini lihat porsinya. tahu ada Samgyetang yang bener -bener khusus Samgyetang di, uh, di Malaysia. Oh, iya. Karena kita baru lihat gara

biar ada stamina nya juga dan hari ini cocok makannya karena hari ini hujan kan hujan. oh ini lebih banyak sekarang jadinya kayak makan yang panas-panas ayam sup itu enak kan lebih enak lebih semangat gitu <sây> oke okay, ditunggu <-tope> video selanjutnya sampai di sini aja videonya kudok, suayo, mani, hujiseyo, anjigis